안녕하세요, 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8월 2일 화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석환 선수가 올 시즌 세 번째 2군행 통보를 받았습니다. 김종국 감독은 어제 1일 김석환 선수를 1군 엔트리에서 말소시키며 지난달 5일 콜업이 된 후 한 달도 되지 않아 다시 2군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김석환 선수의 퓨처스행은 어느 정도 예정되어 있었으며 코뼈 골절상에서 회복한 소크라테스가 오늘 1군으로 돌아오면서 한 명은 2군으로 자리를 옮겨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김종국 감독의 선택은 김석환 선수였습니다. 현재 기아의 외야는 우익수 붙박이 나성범 선수를 비롯해 이창진, 김호령, 이우성, 고종욱 선수 등이 치열한 외야수 경쟁을 벌여왔고 최근 이창진 선수가 7월 월간 타율과 출루율 모두 1위를 기록하며 주전 좌익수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또한 김호령 선수는 소크라테스의 중견수 빈자리를 메꾸어주며 공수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고 이우성과 고종욱 선수도 대타와 대수비로 출전하여 기아 야수진에 힘을 보태주었습니다. 그리고 김석환 선수는 지난달 5일에 콜업된 이후 17타수 3안타 2홈런을 기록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도 했지만 현재 기아의 외야 depth를 고려하면 타격과 수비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기아 입장에서는 김석환 선수가 1군 벤치에 계속 앉아있는 것보다는 퓨처스리그에서 실전 경험을 쌓고 좀 더 성장하는 것이 낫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벌써 3번이나 2군으로 내려온 김석환 선수가 한층 더 성장한 모습으로 네 번째 1군 콜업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대전 한화이글스파크에서 한화이글스와 정규리그 93차전을 치르며 MBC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 경기가 중계될 예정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는 놀린 선수가 8월의 시작을 산뜻하게 출발하기 위해 한화이글스파크 마운드에 오릅니다. 놀린과 상대할 한화 선발은 장민재 선수이며 이번 시즌 21경기에 나와 76이닝을 소화하였고 4승 4패 평균 자책점 3.67에 4삼진 47개를 기록하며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민재 선수는 130km 중후반의 직구와 함께 포크를 결정구로 사용하고 커브와 슬라이더도 던지는 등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투수입니다. 그리고 놀린 선수는 지난 성적 9경기 47과 3분의 1이닝 2승 5패 평균 자책점 3.42에 탈삼진 40개를 기록하였고 최근 부상 복귀전에서 4이닝 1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기아가 한화를 상대로 무패 행진을 이어갈지입니다. 오늘 기아는 놀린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한화는 장민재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되며 치열한 투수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는 한화를 상대로 올 시즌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9번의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냈고 9승 0패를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기아가 한화를 상대로 강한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 전상현과 장윤식 선수가 부상으로 필승조에서 이탈하며 기아 뒷문이 많이 헐거워진 상황이기에 놀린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긴 이닝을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한화를 상대로 25타수 8안타에 타율 3할 2푼을 기록 중인 소크라테스 선수가 오늘 부상에서 복귀하여 기아 타선에 힘을 실어줄 예정이며 최근 매서워진 공격력에 더 강력한 타순을 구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8월의 시작과 함께 꼴찌팀 한화이글스를 상대로 무패 행진과 동시에 연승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상위권 도약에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키 플레이어는 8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무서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이창진 선수를 오늘의 키 플레이어로 뽑았습니다. 오늘 경기는 강속구 투수는 아니지만 다양한 변화구와 함께 낙차 큰 포크를 이용하여 삼진을 유도하는 장민재 선수가 올라옵니다. 그렇기에 오늘 경기는 다양한 변화구에 자신의 스윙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팀 내에서 활약을 해줘야 합니다. 이창진 선수는 최근 빠른 공과 변화구를 가리지 않고 자신의 스윙을 보여주며 최근 8경기 연속 멀티히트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멀티히트 행진 기간 동안에 37타수 20안타에 5할이 넘는 타율을 보여주며 매서운 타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재 선수를 상대로 올 시즌 4타수 1안타에 2루타 1개를 기록하였고 오늘 경기에서 9경기 연속 멀티히트 행진을 이어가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의 키 플레이어로 이창진 선수를 뽑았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의 승리를 기원하며 이상 초였습니다.